한여름 더운 공기 속에 땀냄새와 음식 냄새, 환기를 해도 남는 집안 냄새가 뒤섞여 답답할 때가 많죠. 오늘은 이런 여름 냄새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줄 바스 탈취제를 소개할게요. 제가 바스 탈취제를 자신있게 추천하는 이유 중 하나는요, 이천 개가 넘는 후기와 사 점 칠칠의 높은 평점이 그 효과를 증명하기 때문이에요. 바스는 잠깐 향으로 덮는 방향제가 아닌 냄새가 나는 곳에 그냥 놓기만 하면 탈취가 시작되고 냄새 분자를 중화해 원인까지 없애주는 진짜 근본 탈취제랍니다. 한번 써보면 자연스럽게 재구매하게 되는 꿀템이고요. 겔 타입은 최대 이 개월 동안 탈취력이 이어지고요. 빠르고 강하게 악취를 없애고 싶을 땐 겔 타입을 추천해드립니다. 고체 타입은 쏟을 걱정이 없고 이, 삼 개월 정도 탈취 효과가 유지됩니다. 게다가 화장품 베이스 원료라서 유해물질 걱정 없이 안심하고 쓸 수 있고요. 사용할 수 있는 장소는 정말 다양해요. 욕실, 사춘기 아이방, 드레스룸, 열 때마다 눅눅한 냄새가 올라오는 싱크대 하부장, 현관, 발냄새, 땀냄새가 뒤섞인 신발장, 현관 옆 팬트리, 그리고 차량 옆 컵홀더에 쏙 들어가는 미니 사이즈까지. 미니 플러스 삼 개입 세트는 삼 종 구성이라 실용적인 선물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친구 이사나 집들이 선물로도 많이 주문해주시는 인기 세트입니다. 또 베이지 플러스 삼 개입 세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품 크기가 칠십 퍼센트 이상 줄었다면 탈취력도 함께 줄어든 거예요. 그때 새 걸로 교체해주세요. 다 쓴 탈취제는 잘게 잘라서 휴지통이나 신발 속에 넣어두면 남은 냄새 제거에도 아주 좋습니다. 냄새 고민은 냉장고에도 있죠. 냉장고 문 열 때 올라오는 음식 냄새와 양파, 마늘, 김치 냄새 섞이면 더 심해집니다. 냉장고 탈취제는 안에 놓기만 하면 탈취가 시작돼요. 황토 세라믹 볼이 냄새 원인을 잡아 분해해주기 때문에 삼 개월 동안은 냄새 걱정이 없습니다. 그리고 바스 섬유 탈취제는 악취를 제거하고 향기 코팅까지 해줘요. 정전기 방지 효과도 있고 미세 분무 스프레이라 뭉침없이 고르게 뿌릴 수도 있습니다. 한번 쓰면 재공구를 기다리는 건 기본, 없으면 불안한 쟁여템 일 위 바스. 자세한 정보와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